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오늘은 비욘세님 영상입니다. 자, 오늘 또 비욘세님 예쁜 아이들 <laughs> 준비가 되어 있는데 꽃핀 애들이 또 너무 많네요. 자, 저기 끝까지요. 너무나 예쁜 아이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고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입니다. 그러면 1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1번은요. 니카금 철화입니다. 6만원 가고요. 자, 요거는 종이컵이랑 사이즈 비교해주세요. 이거 완전 사이즈 큰 아이인데 니카금 철화 자체가 완전 통판입니다. 자, 여기 몸판 보이시죠? 완전 통판으로 해서 니카금이 얼굴이 굉장히 작은 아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귀엽게 생긴 아이인데 철화 역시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니카금이 얼굴이 진짜 쪼매난 아이, 입장이 이렇게 작아요. 그런데 철화들 역시 여기 철화들 풀리면 완전 장난 아니겠죠. 여기 보시면 철화들이 살짝 풀릴랑 말랑 하는 그런 아이들도 보이고요. 1번 니카금 철화 분째로 6만원입니다. 2번은 흑법사 철화고요. 2만원입니다. 자, 이것도 멀리서 자, 항아리 같은 요렇게 화이트 분에 심겨져 있고 흑법사 철화예요. 자, 안쪽에. 그리고 흑법사도 얼굴이 이렇게 작은 아이들 너무 예쁘잖아요. 그리고 위에서도 잡아보면요, 이렇게 수북합니다. 옆모습 이렇게 생겼고요. 2번 흑법사 철화 2만원입니다. 3번은 이름이 무지개 여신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48,000원이고요. 요거 사이즈 엄청나게 크죠? 화분이. 자, 요거는 또 비욘세님이 3단 수형이라고 적어 놓으셨어요. 3단 수형이 뭐냐면 지난주에도 요런 아이 3단 수형 하나가 있었는데 여기에 제일 높은 아이 하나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이렇게 3단 수형입니다. 사이즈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3번 무지개 여신 48,000원입니다. 4번은요, 이름이 옥나비라고 합니다. 40,000원이고요. 자, 화분 보시고 옥나비, 우리 옥나비라는 아이 처음 나오죠. 아, 이 에오니움 종류들이 진짜 종류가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자, 얘도 옥나비라는 아이인데 얼굴 볼게요. 연한 핑크색. 자, 요런 얼굴 하고 있고 동글동글하게 귀엽게 이런 얼굴 하고 있는 이름이 옥나비라고 합니다. 4번이고요. 40,000원입니다. 5번, 자, 이름이 칼란디바라고 하네요. 10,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분 예쁘죠? 얘는 지금 꽃이 완전 절정인데 꽃을 보여드릴게요. 꽃이 이렇게 예쁩니다. 완전 새빨간색으로 해서, 자, 가까이 잡아보면 이런 거는 뭐 안 좋아하실 분이 없을 것 같아요. 너무너무 예쁜 칼란디바 5번 10,000원입니다.
6번 비올라 쉬금 10,000원이고요. 아마 지난주에도 이 아이가 하나 나왔던 것 같은데, 자, 요거 10,000원입니다. 얘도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잖아요. 컬러가 너무너무 예쁘고, 자, 위에서 볼게요. 그리고 얘 꽃이 진짜 예쁩니다. 아이고, 이거 초점이 안 잡히죠? 얘 꽃이 어떻게 되냐면, 아, 요런 아이. 지금 얘가 꽃 피기 전이거든요. 조만간 꽃이 필 것 같은데 6번 비올라 쉬금 10,000원입니다. 7번은 캔디 철화입니다. 요거 금액이 48,000원이에요. 자, 이것도 분을 보시면 화분이 이렇게 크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큰 화분에 캔디 철화입니다. 몸판 보이시죠? 와, 이것도 사이즈가 너무너무 좋네요. 이거는 옆에 제가 손을 갖다 대보면 사이즈가 이렇게 커요. 완전 부채꼴 모양으로 이렇게 해서 너무 이쁘다. 캔디 철화 7번입니다. 8번은 이름이 겟메밀이라고 합니다. 25,000원이고요. 자, 요거는 화분이 로망 공방분이죠? 와, 이것도 특이하네. 이거는 이것도 꽃이 너무 예쁘잖아요. 얘가 지금 꽃이 아마 덜 핀 것 같은데 이거 보세요. 완전 핑크색으로 해서 꽃이 어마어마합니다. 8번이고요. 25,000원입니다. 9번, 자, 춥스 철화고요. 28,000원입니다. 이것도 사이즈가 장난 아니죠. 자, 이런 예쁜 분이에요. 춥스 철화. 자, 양쪽에 쌩얼들이 요렇게 요렇게 있고 위쪽에 철화들 사이즈가 엄청나게 큽니다. 자, 춥스 철화예요. 9번 28,000원입니다. 10번은 요것도 특이한 아이가 나왔는데 이름이 청록으아리 28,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화분이요. 로망분에 심겨져 있고요. 복주머니 모양 화분이죠. 여기에 이거 적어 놓으시기를 향이 은은하니 좋아요 라고 적혀 있어요. 꽃이 또 이렇게 예쁜 계란꽃처럼 이렇게 폈는데, 자, 향을 한번 맡아볼까요? 약간 아카시아 향처럼 향이 진짜 은은하게 좋아요. 10번 28,000원입니다. 11번은 덴트라잼이고요. 20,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항아리 같은 요런 분이에요. 덴트라잼, 요거 오렌지빛이 가장자리로 이렇게 진하게 올라와 있는 아이인데, 자, 덴트라잼 11번 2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12번은요, 아악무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분이 예쁘죠? 이런 거는 테이블 위에 딱 놔둬도 너무나 멋진 그런 아이고, 우리 아악무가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이걸 쫙 늘어뜨리는 그런 아이인데 얘가 수형 자체가 참 예뻐요. 자라면 자랄수록 이렇게 길게 뻗어나오면서 이런 얼굴을 하고 있는 아악무. 자, 요거 15,000원입니다. 13번은 매직잼 골드고요. 요거는 매직잼 골드 철화네. 자, 요거 5,000원입니다. 5,000원.
이것도 컬러 너무 예쁘지 않아요? 철화들까지 얼굴이 이렇게 자그맣게 올라가 있는 매직잼 골드 철화 13번 5,000원입니다. 14번은 청성미인. 자, 얘가 지금 방해를 <laughs> 하고 있죠. 자, 요거는 9,000원에 갑니다. 자, 여기에 자, 수영 보세요. 쭉 이렇게 뻗어 올라가 있는 청성미인 14번. 자, 요거 9,000원입니다. 15번 핑크브리즈라고 하고요. 25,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로망 공방분이네요. 여기에 지금 얘도 너무나 예쁜 꽃이 피는 그런데 칼라가 예뻐요. 이게 완전 초록빛에다가 여기 약간 핑크, 핑크빛이. 요런 핑크브리즈 15번 25,000원입니다. 16번, 자, 요거는 윙켈이라고 하고요. 27,000원입니다. 이것도 로망분에 심겨져 있고, 요것도 연두빛이 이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윙켈이고요. 이것도 가까이 잡아보면 이렇게 색감이 깨끗하고 예뻐요. 16번 27,000원입니다. 17번은 부용철화입니다. 30,000원 갈게요. 자, 이것도 멀리서 사이즈 이렇게 되고, 부용철화가, 자, 수형 보세요. 이게 약간 입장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벨벳 소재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아이잖아요. 근데 겉에는 또 빨갛게 이렇게 색감 몰리고 있는 부용철화 17번 30,000원입니다. 18번은 자, 식물 이름이 아니고 주전자라고 적혀 있는데, 지난주 영상에서 주전자에 비욘세님이 꾸며놓으신 아이들이 있었었는데, 자, 오늘도 하나 나왔습니다. 25,000원이고요. 자, 황금색 주전자에다가 자, 요런 예쁜 아이를 심어 놓으셨어요. 이것도 선물하기 너무 좋죠. 여기 또 주전자 입구까지도 이렇게 디테일하게 다 심겨져 있는 아이. 18번 25,000원입니다. 19번, 자, 요 아이 샹그릴라가 심겨져 있는데요. 요거 30,000원입니다. 요건 완전 장식이네, 장식. 이렇게 이게 뭐라 해야 돼요? 마차? 그런 수레 모양에다가 자, 요 화분 여기에 또 수형이 너무나 멋들어진 샹그릴라까지. 자, 요렇게 멋있게 생긴 아이 19번 30,000원입니다. 20번요. 워터메리 나왔고요. 12,000원입니다. 자, 분 사이즈 보이시죠? 요 워터메리, 이게 금이죠? 워터메리 금. 칼라가 이렇게 오묘하게 예뻐요. 자, 칼라 보십시오. 20번입니다. 21번은 흑사금 나왔고요. 27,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예쁜 로망분에 심겨져 있고요. 흑사금 칼라 다 아시죠? 있어도 있어도 갖고 있어도 또 예쁜 아이. 흑사금 21번입니다. 22번 박하장 나왔네요. 16,000원입니다. 자, 화분 보시고, 자, 박하장이 너무나 예쁘게, 이게 색감이 너무 예뻐졌네요. 한번 빼볼게요. 가장자리가 완전 핑크색으로 물들어서 박하장 이렇게 예쁜 아이. 22번 16,000원입니다.
23번, 자, 요거는 모둠 합식으로 해놓으신 아이고요. 10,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보시면 사이즈 커요. 여기 지난주에도 합식한 아이 비욘세님이 10,000원을 내셨던 것 같은데 인기가 너무너무 좋았죠. 이게 가지수도 종류도 이렇게 여러 개인데다가 빽빽하게 이렇게 예쁘게 심어 놓으셨거든요. 23번 가격도 너무 착하죠. 10,000원입니다. 24번은 로라 나왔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요 로라는 한 몸이래요. 자연 한 몸. 그래서 얼굴이 5개. 요거 로라는 컬러도 참 예뻐요. 은은하게. 24번이고요. 25번. 자, 요거는 엑설런트라고 합니다. 10,000원이네요. 자, 이것도 화분 보시고 이것도 사이즈 크단 말이에요. 여기에 지금 거의 빨간 아이죠. 빨간 아이. 색감이 이렇게 예쁜 엑설런트 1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26번. 자, 아이스 핑키 나왔네요. 10,000원입니다. 이것도 분 보시고요. 아이스 핑키, 자, 요거 6두 올라가 있죠. 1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27번, 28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요거 세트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도 너무 착하게 나왔네요. 먼저 27번, 자, 여기에 웨스트 레인보우 10,000원입니다. 요거는 화분 받침대까지 같이 가는 것 같아요. 받침대까지 이렇게 세팅을 해 놓으셨는데 웨스트 레인보우, 이거 컬러 너무 예쁜 아이잖아요. 완전 진짜 저와 같이 만들어 놓은 컬러가. 자, 웨스트 레인보우 요 아이 10,000원에 가고요. 그 다음 28번 질리언스인데 요거는 9,000원입니다. 얘도 되게 특이하게 생겼잖아요. 그냥 실타래로 꽁꽁꽁꽁 묶여가지고 찐 핫핑크 색상 내는 그런 아이. 자, 27번, 28번. 자, 가격 위에 적어 드릴게요. 29번은 집시 나왔고요. 15,000원입니다. 이것도 집시가 밥이 굉장히 많아요. 밥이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자, 집시입니다. 집시. 두수가 굉장히 많죠. 작은 아이들부터 해서 큰 아이들까지. 29번 15,000원입니다. 30번. 자, 요것도 합식으로 심어 놓으신 거 9,000원입니다. 자, 요거 보시면 아까 요 늘어진 아이가 뭐가 있었는데, 자, 위에 보시면 얘들 종류가 엄청나게 많아요. 요렇게 예쁘게 합식으로 심어 놓으신 아이 10,000원이 아니죠. 9,000원입니다. 자, 요거 31번 이름이 레드딥골. 자, 요거는 20,000원입니다. 요것도 로망분에 심겨져 있고 약간 메두사 얼굴처럼 이렇게 색감이 진하게 올라가는 그런 아이입니다. 31번이고요. 32번. 자, 미니벨금 20,000원입니다. 이것도 블랙 색상 로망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여기에 미니벨금, 이것도 컬러가 너무 예쁜 아이죠. 형광 핑크, 노랑, 연두 이런 컬러감을 내는 미니벨금 32번입니다. 33번은 이름이 옥류금이라고 하고요. 5,000원입니다. 자, 이게 색감이 굉장히 맑고 투명하게 생겼죠. 근데 옥류금이 지금 꽃을, 와, 얘도 꽃이 진짜 예쁘네요. 이거 보세요. 화이트 색상.
꽃대를 너무 예쁘게 올리고 있죠. 요거 5,000원입니다. 34번은 선인장 종류인데요. 이름이 백단이라고 합니다. 9,000원 가고요. 와, 우리 선인장이 꽃 때문에 키우는 아이 중에 하나잖아요. 이 백단이 꽃이 보세요. 꽃 완전 끝났어요. 이렇게 꽃이 예쁩니다. 이 꽃이 다 핀 게 아니고 이 꽃봉오리 머금고 있는 애들 보이시죠? 34번 9,000원입니다. 35번, 자, 요거는 줄리아나 나왔고요. 9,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사이즈 보시고, 자, 줄리아나 색감도 예쁜 아이죠. 요것도 밥이 굉장히 많아요. 작은 얼굴인데 색감 진하게 올리고 있는 줄리아나 9,000원에 갑니다. 자, 이거 선인장 종류가 세 가지가 나왔는데 같이 보도록 할게요. 요거 36, 37, 왜 41번이 나왔죠? 36, 이게 지금 번호를 잘못 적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36번, 얘를 36- 떼야겠어요. <laughs> 36-1, 36-2, 그 다음에 37번 이렇게 해야겠네요. 번호를 잘못 적으신 것 같아요. 자, 먼저 36-1번 이름이 성성환. 이 꽃이 머리 위에 왕관 두르듯이 꽃이 이렇게 폈습니다. 꽃이 진짜 진짜 예뻐요. 너무 예쁘죠? 자, 요거 36-1번 9,000원 가고요. 그 다음에 36-2번 얘는 50이라는 아이인데, 자, 얘도 사이즈 한번 보세요. 얘도 지금 머리 위에 이렇게 뺑 돌면서 왕관 두르듯이 얘도 꽃 피는 아이거든요. 얘는 아직 덜 폈어요. 이렇게 머금고 있는 거 보이시죠? 꽃피는 진짜 예쁜 아이입니다. 그리고 37번 설황이라는 아이고 7,000원입니다. 이것도 머리 위에 자, 완전 진한 다홍색으로 색감 올리는 아이죠. 자, 이렇게 번호 다시 보세요. 36-1번, 36-2번, 그 다음에 37번입니다. 38번은 자, 2종 나왔고요. 10,000원입니다. 요거는 이름이 핑클루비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요게 유럽미인. 자, 요렇게 2종 갑니다. 2종에 10,000원입니다. 39번, 자, 요것도 2종이고요. 자, 요거 미니 염자 같아요. 빨간 색감이 너무 예쁘고, 그 다음에 얘가 블루 서프라이즈구나. 자, 요렇게 또 4도 올라가는 아이까지 39번 2종 8,000원입니다. 40번 2종입니다. 요것도 10,000원 갑니다. 이것도 사이즈가 너무 좋거든요. 이게 지금 군생으로 몇 개야? 6개나 올라가 있는 애가 있고, 그 다음 얘가 흑괴리금이라고 합니다. 흑괴리금. 자, 이런 아이까지 2종 40번이고요. 10,000원입니다. 41번, 자, 2종. 와, 이것도 너무 예쁜 아이가 있네. 이게 지금 뭐지요? 까라솔인가요? <gasps> 색감이 이렇게 예쁜 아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요런 아이 꽃대 올리고 있는 요 아이까지 41번 2종 10,000원입니다.
42번 갈게요. 자, 요것도 마지막 2종이고요. 10,000원입니다. 자, 을여심. 목대 시원하게 뻗은 을여심 보이고, 이게 뭘까요? 색감이 굉장히 은은하고, 어머, 얘도 꽃이 너무 예쁘네. 꽃이 이렇게 꽃들을 예쁘게 올리고 있습니다. 42번이고요. 10,000원입니다. 자, 오늘 비욘세님의 아이들과 함께 했습니다. 꽃이 너무너무 예쁘죠? 보시면서 힐링도 하시고, 예쁜 아이는 품어도 보시고, 종류도 다양하고, 자, 선인장들도 꽃피니까 너무너무 예쁩니다. 자, 천천히 둘러보시고요. 그럼 저는 내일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